안녕하세요. 유나 유채 멤버십 편집하는 지윤입니다. 응응, 사언니 안녕. 네네, 하루님도 안녕하세요. 네? 저한테는 하루라는 반모자는 없어요. 좀 당황스럽네요. 응? 아니, 네? 뭐지? 음반? 아니면 거짓말인가? 아, 하루야. 나 너 반모자였당. 근데 혹시 내 생일 기억해? 까먹으면 실망이야. 헉! 너 어떻게 기억을 못할 수가 있어? 반박이야. 닥쳐! 무튼 하루야. 만나기 싫었고 다시는 보지 마자. 닥치라고. 아, 그 유채 멤버실에서 좀 진지하게 하려고 했는데 난 그게 잘 안 되더라고. 뭐지? 큰일 났다. 그게 나의 매력이랍니다. 타고 하고 싶은데 내 몸이 안 따라줌. 네, 그래서 하고 있잖아요. 편집. 응, 지금은 6월 8일이야. 뭐겠냐? 귀찮은 덕분이지. 응, 자랑인데? 싫어, 편집 다 하고 갈 거임. 싫음, 유튜브 보고 편집하고 싸우고 먹고 잘 거임. 오구구구 무서워라. 힙? 까요?